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도가 서로에게 상호 통제하게 된다는 그 말은 무슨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들은 말을 가지고 이해를 하게 되면 언젠가 우리 성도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되고 우리 성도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가 되며 우리 성도의 본질이 하나님의 그것과 동일하게 바뀌어서 완성되는 날이 온다라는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왜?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라는 말이 그렇게 서로 상호 침투하여 상호 내재하여 영적인 유기체로서 그의 뜻이 내 뜻이 되고 내 뜻이 그의 뜻이 되는 그러한 영적인 유기체를 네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오늘 본문에서 언젠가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들어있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은 그렇게 삼위일체의 하나님의 페리콜레시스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본질과 동일한 본질, 그리고 하나님이 갖고 계신 동일한 성품, 하나님이 갖고 계신 능력, 이런 것들을 동일하게 부여받아 그렇게 연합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날이 분명히 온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 일을 우리 인생과 이 역사 속에서 조금씩 우리가 경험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음, 신조라는 말은요, 원래 크레도라는 단어는 내 마음, 내 심장을 주다라는 뜻이거든요. 내 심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심장을 상대방에게 주게 되면요, 주물이라는 거 아세요? 좀 더 쉬운 예로 들어드리면 비행기 뽑기 같은 거 이렇게 아저씨가 비행기 모양의 쇠 안에다가 설탕물을 이렇게 붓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걸 말라가지고 싹 꺼내내면 비행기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우리 마음이 상대방의 마음에 쑥 들어가게 되면 그의 마음에 이렇게 맞춰져서 마치 주물처럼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 있어요. 크레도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우리의 마음, 심장을 상대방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주면 그의 능력, 본질, 그의 인격, 성품 이런 것과 우리가 동일하게 지어져 가게 돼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잖아요. 그에게 마음을 줬어요. 그래서 지금 그분과 방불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여겨주시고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고 있어요. 여러분 안에서 그럼 그분이 행하신 기적과 이서와 표적, 사도행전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기적과 이서와 표적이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나요? 그 권능, 듀나미스, 어떤 본질로부터 직접 내려오는 힘, 이 권능과 기적, 이사와 표적, 이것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에게 주어져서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분에게 마음을 주었으면 우리에게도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 삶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세요? 일어납니다. 어떻게 일어나요? 우리 같은 인간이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으며 어떻게 지금 그 하나님이신 예수를 좇아 살겠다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피 튀기는 분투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그 길을 가게 되었냔 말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며 열매를 맺고 있냔 말이에요, 지금.
그게 기적인 것입니다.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런 거예요. 그렇게 언젠가 우리 성도의 뜻과 하나님의 뜻, 그리고 성도의 성품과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성도의 본질과 하나님의 본질, 이런 것들이 아주 동일한 것이 되어서 유기체적인 연합이 되는 날이, 가시적인 그날이 분명히 오게 된다는 말이에요. 지금은 영적으로 이렇게 유기체가 되어 있지만 가시적으로 그렇게 될 날이 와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처럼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그분처럼 영원이라는 시간을 살게 돼요. 그 영원이라는 시간을 위해 여러분이 이 2박 3일의 캠핑의 시간 같은 요 시간을, 찰나 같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놓는 거예요. 그거 못 내놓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 2박 3일에다 금치를 하려고 이 영원 속에서의 하나님 노릇, 하늘의 왕 노릇을 잊고 있는 거예요. 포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아이고, 말하면서도 좋아 죽겠네, 말이에요. 응? 하나님처럼 사는 영원을, 그분의 성품, 인격 이런 게 나올 때요, 존재는 가장 행복할 수 있어요. 가끔 우리 안에서 착한 성품이 이렇게 나올 때 우리가 너무 만족스럽잖아요. 내가 세상적인 가치나 힘을 손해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 얼마나 행복해요. 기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원히 그러한 것들이 내 삶 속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하늘을 나는 거예요. 우리는 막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해서 그 삶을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고작 이 세상에서의 그 힘과 가치를 위해, 여러분의 소원 성취를 위해 그 엄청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배관시하겠냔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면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성도와 하나님의 상호 통제가 성도가 도달해야 할 최종 목적지예요. 영적으로는 완성이 됐고 가시적으로도 분명히 완성될 날이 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가 자기들이 도달해야 할 상호 통제의 완성 지점, 즉 우리 안에 더러운 죄의 오염을 전부 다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성품과 능력으로 가득 채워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겠어요? 상호 통제가 되려면 우리 안에 들어있는 더러운 똥덩어리가 빨리 비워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상호 통제의 지점으로 한 발 한 발 가기 위해서 우리가 유일하게 해야 할 일이 뭐예요? 자기 부인이잖아요. 근데 자기 부인이 아니라 세상의 힘으로 자꾸 나를 채워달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의 목적지도 우리는 확인하지 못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사도 바울이 배설물이라 그랬잖아요. 똥덩어리. 그 배설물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으면서 그 배설물의 양을 더 늘려달라고 하고 있다면 어떻게 그 상호통제의 지점으로 가요? 그 안에 어떻게 그 죄와 함께 이 더러운 세상과 함께 어떻게 하나님이 공존합니까? 어떻게 페리코레시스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거기에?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이 우리 안에 뚫고 들어와 버리시는 거예요. 뚫고 들어와서 밀어내는 거예요, 텐트 안에서.
마치 낙타가 주인이 자고 있는 텐트 안에 들어와서 한 발 한 발 들어와갖고 주인을 밖으로 밀어내는 것처럼 하나님이 성령이 뚫고 들어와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세상의 힘과 가치로 가득 채워 나를 행복하게 만들려고 했던 그러한 모든 시도들과 그렇게 쌓아놓은 축적물들을 성령이 밀어내신단 말입니다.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때로 신앙생활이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건 그건데 하나님은 그걸 자꾸 밀어내버리고 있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날, 그 목적지에서의 그 승리의 깃발을 반드시 꽂아야 되거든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때때로 그렇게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때가 있는 거예요.